매달 월급 받으면서 아, 나는 언제 부자 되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물가는 오르지만 내 월급은 그대로이고 남들은 주식이다 코인이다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는데 나만 뒤처지는 느낌이. 그래서 투자의 방식을 고민하다가 찾은 것이 부동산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방법을 몰라 블로그며 유튜브며 많이도 찾아봤는데요. 고민 끝에 결정한 것이 바로 월급쟁이 부자들 열반스쿨 기초반 강의였습니다. 부동산? 뭔가 어렵고 복잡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한 적도 있지만 강의를 딱 듣는 순간 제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부동산 투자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 하면서 무릎을 탁 쳤습니다. 강의는 정말 쉽고 재미있게 진행됐습니다. 전문 용어도 쉽고 편하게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말들로 설명해주니까 이해가 쏙쏙. 강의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단순히 지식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 부동산 투자의 경험들을 아낌없이 풀어줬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부동산의 입지를 분석하는 방법, 어떤 기준으로 아파트를 선택해야 하는지, 투자할 때 주의해야 할 점 등등 실질적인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죠. 마치 보물 지도를 얻은 기분이랄까요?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첫걸음을 뗀 것만으로도 너무나 뿌듯합니다. 혹시 월급쟁이 부자들 열반스쿨 기초반 강의를 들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일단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의료 대비 내가 얻을 수 있는 지식의 가치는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평범한 서민으로 살지 아니면 부자가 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